어, 어! 알겠습니다. 저 몸으로. 아! <laughs> 저 못 죽고.
김치.
<laughs> 저 못 주워요, 얘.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아, 나 후레쉬 있구나.
뭐 하시는 거죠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뭐 하시는 거죠?
아, 저 후레쉬 있는 줄 몰랐어요. 아, 나, 아, 나 후레쉬가 있었네.
뭐 하신 거예요, 지금? 있죠?
오, 여기 있어요.
놓쳤다, 놓쳤다.
후레쉬. 더 죽는다. 지금 열받다.
어, 밟았다.
<laughs>
어떻게 매칭 이렇게 잡히지?
빨리 와, 친구야. 엔드게임 나오기 전에. 아, <laughs> 더 빨고 있어. 맞다. 맞고.
아, 안 돼.
그냥 발전기 돌려야 될 것 같은데? 나 어제 스프린트 채워야 돼서 천천히.
발전기 저, 저쪽 구석에 안전한 거 하나 있고 나머지 저 반대편에 다 있어. 그래갖고 차라리 그, 그 반대편 거 지금 안전한 거 돌리면은 우리 개구 나오나요?
아씨.
일단 너 힐하자.
네.
그러면 그거 돌리고.
열쇠 있지 않았나?
어, 있어 있어.
네네, 저 있어요.
그러니까 안전한 거 돌리고.
짝집 옆에 거 돌리고 있어요.
아, 그러면 다 같이 가자, 절로 그냥.
어,
안전한 대로. 저쪽 판자도 살아있잖아.
여기 이인용.
어. 열쇠로 엿먹여야 돼 이거.
환자 짝집 거 살아있고, 요 옆에도 하나 있고.
여기도 하나 있고. 그래 그래.
지금 이 거리인 사람 있나? 일 거리인 사람 있나? 없나?
나, 나, 나는 잠시.
저요.
다 삼거리구나.
어.
아, 나 잠식이구나.
이거 돌리고 개구 가보자.
다 잠식이네 지금.
야, 너, 너는 앞에서 어그로 끌어라.
안 걸게.
<laughs> 오면은 너무 멀리 가지 마. 개구, 개구 찾아야 돼, 이거. 개구로 나가야 돼. 잣 같은 새끼들 연맥해야 돼, 열쇠.
맞아, 맞아.
더럽게 게임을? 동요를 들고 그만했다가
특히 근처에 숨어있는 줄 알고 계속 빙빙 도나 본데?
발전기가 여기 거 돌아가면 답이 없다고 생각하고 되잖아. 그래서 이걸 그냥 두는 거야, 이 발전기. 자기는 저거 세 개만
맞아. 뭉치게 하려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개구, 개구 찾아, 이제.
개구, 개구, 개구.
개구 찾아.
짝집 없음.
아, 반대편에 나왔을 것 같은데, 그치?
언덕 위에 보세요.
네. 맵 구석구석 잘 보세요. 이거 가끔씩 이상한 데 뜨더라고. 언덕에도 없고 반대편에 나왔을 것 같은데, 중앙이나.
저 구석도 가보셨어요?
저 구석 돌고 있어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정현아, 돌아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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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현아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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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. 정현아 어디 있어 너?
어디 어디?
돌아와, 돌아와.
짝집 옆에, 짝집 옆에.
짝집 쪽으로 돌아와 빨리.
나 짝집 옆에야.
너 어디 있어 그러면?
여기, 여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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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짝집 환자 있는 데로 오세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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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케이 오케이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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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아하.
가자 이 병신 새끼. 가자. <laughs> 야, 너 가라 너.
<laughs>
아, 개꿀잼이네.
<laughs> 아, 졸라 재밌.
걸렸다. 글로 가요? 왜네?
저 힐 좀요.
아 근데
아야야야야.
오케이, 글로 가요?
아, 저 아드 아드 아드.
글로 가요?
아 맞네 아직.
문 따면은 나 칼집물구리라 나갈 수 있어. 나는 뭐하러. 문 따면은.
문 따면은
문은 지금 그냥 따버리자 아예.
큰 집, 큰 집, 큰 집.
땁니다 그냥.
네네네.
나는 좀 가. 예, 문 따고 그냥 나가요. 아, 나가지 말고 그냥 앞에 있어요.
어.
뽑아봐. 아, 큰일 났다 이거.
어, 아이고, 깜짝이야.
아, 이게 왜 맞아? 너가 맞아야 돼, 너가 맞아야 되는데?
일단 한 방 아니고.
아, 너 마, 맞으면 뭐하냐 씨발.
나도 죽었네?
너가 죽어.
어, 맙소사.
일단 나 기어가 볼게.
어 이런.
회복해봐. 너보다 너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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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어.
나도 칼자, 나도 칼자. 가, 가, 가. 나도 칼자, 가. 도끼?
어.
나도 칼자.
이렇게 다들 멀리가 문을. <laughs>
이쪽 문이, 여기에 문이 있어갖고.
형, 그, 다쳤으면
아, 아이고.
아 그쪽에 좀 더 가까웠구나 갈고리 위치가.
치료하고 그냥 근처에서.
빨리 나가주셔야 제가 칼찌 각을 보는데. <laughs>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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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아, 그래요?
예, 안 그러면은
<laughs> 빨리 귀여우시라고 그랬는데.
나도 칼찌다 임마. 그렇지!
<laughs>
<laughs> 쌍 칼찌 맛이 어떠냐? 안 쫓아오지? 쫓아오냐? 진심으로 쫓아오는 거야?
저 죽은 데 가서 그거 먹어요.
아, 돌리시다.
그 공구상자 공구상자 먹어요.
저거, 예, 돌리러 가죠, 저거.
어디 있어요?
큰 집에 있어.
자, 제가 먹을게요, 공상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죽었다. 그렇지, 지렸지, 어? 지렸지, 이거는. 안 맞지, 안 맞지. 어디를? 아! 징하게 버텼다, 씨발.
역으로. 가셔야지, 가셔야지. 기다리는 거 아니야.
어, 이거 보고 계시, 보지 마세요. 어,
아니야, 아니야. 왜 이렇게 화났다, 화났다. 나 쳤다. 딴데 없어. 아, 다 바퀴전이야, 맵이. 아, 좋아.
어, 그 창고 썼는데 창틀이 없어서,
뭐가 없었어요?
창틀이 없어서 쓰기 너무 힘들었어요.
이거 완전히 완전
아, 또 고양이네.
<laughs>
창틀 좀 뚫. 아, 초딩 목소리 같은 걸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사람이 있는 줄 알고 네이버에 검색했는데 없더라고요.
끝났네. 와, 지렸다, 이거. 주인공 이제, 주인공 깔끔하게 했네. <laughs>
어,
아, 아깝다. 진짜 아깝다. 진짜 아깝다. <laughs>
어디서 긁고 계세요?
디귿자에. 딴 데 갔다. 아닌가?
아닌데, 아닌데, 아닌데.
맞는데? 딴 데 갔는데? 아닌가? 어, 딴 데 갔는데? 고양이 왜 자꾸 들어와? 아니네? 아, 진짜 아니네?
편집 오시면 저 있어요.
네. 내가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. 진짜 못 들어.
어, 어, 오발증기 역으로 가능하시겠는데요?
아, 네. 스프린트를 실수로 써갖고 도망가야 돼, 딴 데로.
왜 저기에 저렇게 집착하시지?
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? 개구 열린 소리.
오!
<laughs> 말, 말도 안 돼.
이거 뭐예요?
<laughs> 와, 어떻게 이게 이렇게 돼?
어쩐지 숨소리가 거칠더라고요.
어, 중구. 헤이 중구? 아니, 오, 안 깼어. 넌 나랑 여기서 데이트한다. 아, 그렇죠. 그래, 그건 깨야지. 중구야, 여기다. 중구가 제 손 잡고 싶어. 미쳐, 쫓아오네. 아하, 또 못 맞췄지. <laughs> 발정경을 만져주고. 아, 큰일 났다. 이거, 키, 이거 키스 캠핑 당한다, 이거. 너무 뚝배기 많이 맞췄다. 아, 큰일 났다.
어. 아! 잘했는데. 그렇지.